안녕하세요. 다음 세대 선교사 서정은입니다. 네, 오늘은요, 자녀들의 시간 관리하는 법 한번 나눠보고 싶어요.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을 준비하면서 나의 꿈과 계획들을 실천해보고 또 정리하는 시간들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부모된 입장으로서 아이들에게 어떻게 시간 관리를 해야 되는 것인지, 그리고 시간 관리를 하기 위해서 너의 삶의 목표가 무엇인지, 목적이 무엇인지 한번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어요. 왜냐면요, 우리 어릴 때 자주 들었던 말 있죠? 대학만 가면 말이지 너희 마음껏 연애할 수 있어. 대학만 들어가면 돼. 엄마가 말이야, 너 대학만 합격하면은 뭐 사달라는 거 다 사줄게. 뭐 차도 사주고 집도 사주고 다 해줄게. 뭐 때로는 야, 합격만 해봐라. 네가 놀고 싶은 거 마음껏 놀 수 있어. 지금 열심히 공부해야 될 때야. 뭐 때로는 야, 이게 다들 너 잘 되라고 하는 이야기지 뭐 나한테 콩고물 떨어질 거라고 바라고 이야기하는 건 줄 아니? 다 너를 위해서 하는 이야기란다. 공부 열심히 해라. 지금 공부하면은 너의 미래에, 어, 배우자의 얼굴이 바뀐단다. 뭐 이런 이야기들. 뭐 교훈으로 적어놓기도 하고 또 가훈으로 적어놓기도 하고 또 엄마 아빠가 아이들에게 공부를 시키기 위한 동기부여의 의미로 이야기들을 많이 했을 거예요. 사실 저도 그런 이야기들을 좀 듣고 자라긴 했거든요. 대학만 들어가면 땡땡땡. 대학만 들어가면 땡땡땡. <laughs> 꼭 나의 인생의 목적이 대학 들어가는 것인 것처럼 듣고 저도 대학을 들어가는 목적을 가지고 살았던 것 같아요. 사실 이거는, 음, 우리 대한민국의 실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이런 기사들 있죠. 어, 수능 일 교시를 망치고 옥상에서 투신 자살한 여학생. 기말고사를 망치고, 어, 자기 집 아파트 옥상에 떨어져 죽은 전교 이, 삼 등 하는 초등학생. 이런 이야기들을 접하면 정말 그 아이들의 삶의 목적이 단지 시험을 잘 치는 것이고 단지 수능에, 어, 성적을, 좋은 성적을 내는 것이 그들의 삶의 목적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또 책을 읽다 보니까 이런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세계 최고의 대학 하버드 있죠. 하버드에서는요, 낙제하는 학생들에게 일 년간 정학을 내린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정학 기간 동안에는요, 학교에 머무를 수도 없고요, 학교 주변에 있을 수도 없고, 집으로 돌아갈 수도 없고, 제삼의 지역에 가서 독립적인 생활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생에 조금 많은, 어, 견적들을 넓히고, 그렇게 견문 넓힌 상태로 다시 학교로 돌아와라 라는 이제 그러한 벌인데요. 진짜 학교에서 이제 이 아이들을 조사를 해봤대요. 왜 조사를 했냐면, 이 이제 어느 몇 년 전에 낙제한 학생 열 명이 생겼는데요. 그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한국계 학생이었다라는 거예요.
열 명 중에 무려 아홉 명이. 그래서 어떻게 한국 학생들한테 어, 이렇게 많은 낙제생들이 나올 수 있는가 해서 학교 측에서 연구를 이제 하기 위한 목적으로 상담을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진짜 그 아이들의 공통된 특징이 있었는데요. 그 아이들의 중장기 목적과 목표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삶의 목적이 뭐였냐면 세계 최고의 대학, 하버드 대학 합격, 이것이 그들의 삶의 목표였다라는 거예요. 이미 그 아이들은 그 목표를 이룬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학교에 들어가서 무슨 공부를 해야 되는지, 왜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인지, 앞으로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되는 것인지에 대한 그림이 그려져 있지 않다 보니까 공부할 의욕도 없고 공부를 열심히 하고 싶지 않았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낙제를 받게 됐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보게 되었어요. 그만큼 우리 한국 학생들의 목적이 단지 대학 가는 거, 내가 남을 짓밟고서라도 그 대학에 합격하는 것이 그들의 인생의 목적이 되는 아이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에게 한번 그런 시간 관리를 이야기를 하면서 진짜 너의 삶의 목적이 뭘까? 우리 가정의 목적이 무엇일까? 우리 삶의 목표, 하나님 나라에 가기 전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내야 될 우리의 인생의 성과가 무엇일까? 한번 이야기를 나누면서 진짜 아이들에게 공부를 해야 되는 동기부여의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개그가 생각나요. 예전에 김원효 씨라는 개그맨이 이제 어르신 분장을 하고 했던 개그인데요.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돈 많이 벌면 뭐 하겠노? 기분 좋다고 소고기 사 먹겠지. 소고기 사 먹으면 뭐 하겠노? 힘나서 열심히 일하겠지. 일 열심히 일하면 뭐 하겠노? 돈 많이 벌겠지. 돈 많이 벌면 뭐 하겠노? 기분 좋다고 소고기 사 먹겠지. 소고기 사 먹으면 뭐 하겠노? 힘나서 열심히 일하겠지. 일 열심히 하면 뭐 하겠노? 돈 많이 벌겠지. 돈 많이 벌면 뭐 하겠노? 기분 좋다고 소고기 사 먹겠지. <laughs> 네, 기승전결 소고기죠. 근데 우리 인생이 좀 그런 것 같아요. 열심히 일하는 목적이 소고기 사 먹기 위해서, 또 소고기 사 먹고 나면 또 그 목적이 열심히 일하기 위해서, 또 열심히 일하고 나면 그 목적이 소고기 사 먹기 위해서. 사실 개그로 풍자되어진 내용이긴 하지만 이것이 혹시 우리의 인생은 아닌가요? 우리 자녀들은 이러한 인생을 반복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진짜 삶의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신 그 목표와 비전을 향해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멋진 자녀들로 양성하기 위해 오늘도 우리 부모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파이팅입니다. 바이.